마음으로 읽는 달라이라마.
달라이라마 존자님의 평화롭게 살다 평화롭게 떠나는 기쁨. 제6장 자신감. 인간으로서 혹은 짐승으로서 수많은 전생을 살아온 무한한 기간 동안 당신은 어쩔 수 없이 많은 고통과 고난을 겪어왔다. 당신이 겪은 고통은 모두 번뇌의 힘에 지배당했기 때문에 생겨난 것이다. 윤회하는 동안에 당신의 신체는 도살당하거나 팔리고 태워지거나 껍질이 벗겨졌을지도 모른다. 또 그런 일을 전에 당했더라도 그런 문제는 당신의 번뇌가 일으킨 결과이기 때문에 당신이 자초한 고통이다. 그런 고난은 당신을 부처님의 경지에 도달하게 만들기는커녕 부자가 되게 하거나 오래 살게 하는데 도움이 되지도 않는다. 당신이 오랫동안 수많은 고통을 겪어왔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그런 고통이 끝이 없기 때문에 정말 괴로운 것이다. 하지만 시선을 부처님의 경지에 고정시키고 마음을 부처님의 경지로 향하게 하면 우리가 고난을 겪든 아니든 간에 우리는 확실한 목표를 갖게 될 것이다. 그런 상황에서 겪는 고난은 정신적 성장을 가져오기 때문에 우리가 겪는 고난은 오직 부처님의 경지를 추구하는 일과 관련될 것이다. 우리가 수행을 더 많이 할수록 깨달음도 더 많이 얻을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어느 정도 정신적 성장을 이루었고 올바른 마음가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고난도 쉽게 이겨낼 수 있다. 우리의 정신적 성장이 높은 단계에 도달하면 온몸을 바치는 것도 고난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때가 온다. 우리의 수행력과 마음가짐이 강해졌기 때문에 우리는 고통을 완전히 없앨 수 있게 된다. 우리가 윤회에서 만나는 고통은 끝이 없다. 우리의 위장에 총알이 박혀 심한 고통을 받고 있다고 상상해보라. 총알을 제거하고 고통을 없애려면 수술을 받아야 한다. 수술로 인해 다른 문제가 생기더라도 위장에 총알이 박혀서 생긴 문제를 제거하기 위해 우리는 수술의 고통을 기꺼이 받아들인다. 요즘은 신체의 장기 일부분을 제거하고 다른 것으로 교체하는 수술도 이루어진다. 때로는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신체의 일부분을 제거하기도 한다. 우리는 큰 고통을 피하기 위해서라면 작은 고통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의사도 약물 치료도 수술도 우리에게 불편한 느낌을 주지만 우리는 질병을 이기기 위해 그것을 참아낼 준비가 되어 있다.
우리가 수많은 고통을 이겨내기 위해서 사소한 고난을 참아내야 한다는 것은 분명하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뛰어난 의사와 같아서 그의 목적은 모든 중생들을 부처님의 경지에 도달하게 만드는 것이다. 부처님은 평탄한 길과 같은 수행 방법을 제시했다. 우리가 그 평탄한 길을 따라가면 우리의 무한한 고통을 제거할 수 있을 것이다. 부처님은 뛰어난 안내자와 같다. 우리가 높고 험한 산을 넘어가야 할 때 산꼭대기까지 직선으로 올라가는 길을 만들 수는 없다. 우리는 자동차를 타고 억지로 산 정상까지 직선으로 올라갈 수는 없다. 산 정상에 오르려면 꾸불꾸불하게 난 산길을 돌아서 올라가야 한다. 그와 마찬가지로 부처님은 청중의 이해 능력에 맞춰서 다양한 수준으로 수행법을 가르쳤다. 그 모든 수행법들이 중생들을 부처님의 경지로 점진적으로 이끌어주는 것이다. 보시 수행도 한 예이다. 부처님은 우선 음식 등의 선물을 주라고 우리에게 가르쳤다. 그런 보시 수행에 익숙해지고 나면 우리의 자비심과 지혜가 자랄 것이고 우리의 신체까지도 쉽사리 줄 수 있을 정도가 될 것이다. 우리의 신체를 주겠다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에 이르고 나면 어떤 고난인들 피하려 할 것인가. 어쨌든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지 않는 한 그런 수행을 하기는 매우 어려울 것이다. 가끔 텔레비전을 보면 짐승들을 대상으로 잔인한 과학 실험을 하는 장면이 방영된다. 과학자들이 아직 살아있는 짐승의 두개골을 여는 모습을 본 적도 있다. 나는 차마 눈뜨고 볼 수 없어 즉시 눈을 감아버렸다. 내가 그런 일에 익숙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런 일에 익숙한 사람들은 망설이지 않는다. 나는 식당 밖에 놓여있는 닭장 속의 닭을 보면 마음이 슬퍼지곤 하지만 닭을 죽이고 요리하는 사람들에게는 닭이 다른 채소나 다름없다. 당신이 모든 중생들을 위해 지옥에라도 기꺼이 간다는 것이 지금은 끔찍하게 생각되겠지만 차차 그 생각에 익숙해지면 더 쉬워질 것이다. 부도덕한 행동을 전혀 하지 않는 보살들은 신체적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 그들은 지혜를 닦는 수행을 기반으로 자비심과 지혜를 길렀기 때문에 마음의 불행을 느끼지 못한다. 나에 대한 착각 때문에 우리는 악행을 저지르고 그 악행의 결과로 우리 몸과 마음에 해를 입는 것이다. 우리는 공덕을 쌓은 결과로 육체적인 안락을 즐기게 되고 지혜를 쌓은 결과로 기쁨을 누리게 될 것이다. 따라서 자비로운 사람들은 윤회 세계에 살더라도 낙담하지 않는다. 보살들은 보리심이라는 정신적인 용기가 있기 때문에 과거에 저질렀던 악행을 정화시키고 바다와 같은 공덕을 쌓을 수 있다.
그래서 개인적인 해탈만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보다는 모든 중생을 도우려는 보살을 더 훌륭하게 생각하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낙담하지 말고 보리심이라는 준마를 타고 평화를 향해 길을 떠나야 한다. 당신이 진실로 보리심을 갖고 있다면 어떻게 낙담할 수 있겠는가? 당신이 중생들의 소망을 성취시키기 위해서는 열망과 꾸준한 마음과 기쁨과 중지할 때를 아는 지혜의 힘을 쌓아야 한다. 열망은 수행하기를 바라는 소망이고 꾸준한 마음은 수행을 포기하지 않는 것을 뜻한다. 기쁨은 수행하기를 기뻐하는 것을 말한다. 중지할 때를 아는 지혜는 당신이 피로할 때 휴식을 취하는 것을 의미한다. 중지할 때는 당신이 수행을 성공적으로 하고 있을 때를 말하는 것이지 아무 성과를 얻지 못하고 있을 때가 아니다. 마음이 내키지 않을 때 억지로 수행을 강행한다면 당신은 명상할 자리를 보기만 해도 혐오감이 생길 것이다. 따라서 처음부터 요령 있게 시작해야 한다. 명상을 시작할 때마다 마음을 새롭게 하고 명상을 즐기려고 노력하라. 휴식을 취하는 것은 다음번 명상을 충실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명상을 하다가 기진맥진해질 때까지 계속해서는 안 된다. 완전히 지치기 전에 휴식을 취해라. 우리 자신을 포함해서 모든 중생들의 결점은 무한하다. 그 결점을 없애야 한다. 여기서 결점이라는 것은 해탈과 깨달음을 방해하는 번뇌와 장애를 가리킨다. 무한한 결점 중에서 한 가지만을 없애는데도 수많은 세월이 걸릴 수 있다. 하지만 우리는 그 결점의 일부를 제거하려는 시도조차 하지 못했다. 고통으로 가득 찬 윤회 세계에 머무는 것은 가슴이 터질 듯한 고통이다. 중생들이 부처님의 경지에 오르기 위해서는 수많은 품성을 성취해야 하지만 한 가지 품성을 기르는데도 수많은 세월이 걸린다. 하지만 우리는 그 품성의 일부에 익숙해지려는 시도도 하지 않았다. 우리는 이상하게도 인생을 낭비하고 있다. 우리는 부처님에게 공양을 올리지도 않았다. 우리는 불교를 번성시키는 일에 기여하지도 않았다. 우리는 가난한 사람들의 소망을 성취시키지도 않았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두려움을 없애주지도 못했다. 우리는 의지할 곳 없는 사람들에게 평화와 행복이라는 양식을 주지도 못했다. 우리가 어머니의 자궁 속에 있을 때는 어머니를 고통스럽게 했다. 우리는 생겨난 순간부터 고통을 주는 원인이 되어왔다. 우리는 정신적 수행에 대한 열망이 없었기 때문에 인간으로 태어난 목적을 성취하지 못했다. 당신에게 지성이 있다면 어떻게 그런 열망을 회피할 수 있단 말인가?
당신은 자신감을 기르고 명상을 해야 한다. 정신수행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정신수행에 대해 알아보고 당신이 그것을 시작할지 말지를 결정하라. 당신이 정신수행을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되면 아예 시작하지 않는 것이 나을 것이다. 일단 시작했으면 포기하면 안 된다. 그렇지 않으면 수행을 완수하지 못하는 것이 습관이 될 것이다. 이 생에서뿐만 아니라 다음 생에서도 정신수행을 포기하는 당신의 습관 때문에 악행과 고통이 증가할 것이다. 그러면 당신은 다른 활동도 완수하지 못할 것이고 어떤 성과를 얻는 데 아주 오랜 기간이 걸릴 것이다. 따라서 당신이 시작한 일을 완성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우선 시험해 봐야 한다. 도덕적 수행을 시작하기로 결정했으면 그것을 완성해야 한다. 일반 사람들은 번뇌 때문에 자신의 목적을 성취시키는 일에 무력하다. 그들은 본의 아니게 자학하고 있다. 작은 돈을 벌기 위해 어떤 사람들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일을 해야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싸우고 남을 속여야 한다. 하지만 우리는 모든 중생들의 행복을 성취시키겠다는 약속을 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있는가? 우리는 긍정적인 의미의 자신감을 가질 필요가 있지만 부정적인 마음가짐에서 생겨난 자만심과 만용을 갖고 행동해서는 안 된다. 부정적인 의미로 자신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자만심은 번뇌이기 때문에 없애야 한다. 우리가 낙담하고 자신감을 잃어버리면 번뇌가 쉽사리 우리를 침범할 수 있다. 우리는 사자처럼 용맹한 부처님의 자식들이라고 생각하면서 자신감을 간직해야 한다. 그런 긍정적인 의미의 자신감은 부정적인 의미의 자만심을 없앤다. 우리가 필요한 일을 뭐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느끼는 것은 부정적인 의미를 전혀 갖고 있지 않다. 우리 마음에 자신감이 가득 차고 번뇌를 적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자만심을 없애기 위해서 고난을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이다. 그런 종류의 자신감은 부끄러워할 것이 전혀 없다. 자만심을 없앴지만 자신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용감한 승자라고 부른다. 그들은 부처님의 경지에 도달해서 중생들의 소망을 성취시킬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그런 자신감을 갖고 있다면 우리가 번뇌라는 적에게 둘러싸인 것처럼 느낄 때도 그 번뇌가 우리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마치 여우떼들이 사자를 해치지 못하는 것처럼 말이다.
사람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눈을 보호하듯 어떤 고난 속에서도 번뇌에게 지배당하도록 내버려두지 말라. 번뇌라는 적에게 굴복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불태워지고 죽음을 당하고 목을 베이는 것이 더 나을 것이다. 당신은 기쁨의 힘을 길러야 한다. 보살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은 아이들이 행복하게 놀이를 하듯이 행복하고 기쁜 마음으로 수행을 한다. 당신은 지금 상태에 만족하지 말고 보살의 수행을 따라야 한다. 보통 사람들은 오염된 작은 행복을 얻기 위해 여러 가지 활동을 한다. 그들이 기대한 결과를 성취할 수 있을지 없을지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들이 원하는 것을 얻을 확률은 반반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열심히 일을 한다. 하지만 당신이 보살의 삶을 따른다면 당신이 영원한 평화와 행복을 얻을 확률은 100%이다. 보살의 삶은 당신과 모든 다른 중생들에게 기쁨을 주고 도움을 준다. 감각적 즐거움이나 탐나는 대상으로부터 영원한 행복을 이끌어낼 수는 없다. 그런 것들은 날카로운 칼날에 묻어있는 꿀과 같아서 그것을 핥으면 꿀의 단맛을 느낄 수 있을지 모르지만 혀를 잘릴 수도 있다. 하지만 당신이 해탈이라는 영원한 평화를 위해 일할 때는 큰 공덕과 평화를 얻을 것이다. 지금의 당신에게 만족하지 말고 해탈의 평화라는 결과를 가져올 공덕을 쌓기 위해 일하라. 그렇게 하면 당신의 노력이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 땡볕에 시달린 코끼리가 호수의 찬물 속으로 즐겁게 뛰어들듯이 당신도 보살의 삶 속으로 즐겁게 뛰어들라.